드디어 사과농부의 한 해가 마무리되고 떠납니다. 2024 겨울방학은 한때 저의 고향이었던 시드니. 떠나온 후로 일부러 찾지 않았던 곳, 그리웠던 시드니. 유난히 길었던 사과 수확의 여파였는지 비행 내내 아파 쫄쫄 굶은 배를 움켜쥐고 몇 주간 지내게 될 숙소로 이동해요. 시티에서 살았기에 궁금함이 없기도 하고 물을 좋아하는 이유로 맨리라는 곳에서 지내기로 해요. 시티에서 가깝고 밤에도 안전한 시드니 안에 또 다른 휴양지 같은 곳. 20시간을 굶고도 퉁퉁 부어있는 얼굴에 웃음꽃이 피었어요. 아이들 없이 혼자 잘 수 있는 나의 침대. 꺄! <laughs> 다리 뻗고 잘 수 있겠다. 짐 정리가 끝나고 나니 이제서야 속이 풀리고 피곤함이 갑자기 몰려와 잠시 낮잠을 청해요. 그리고 동네 구경을 나서봅니다. 맨리에는 도보로 이동 가능한 여러 해변이 있는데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해변은 맨리의 맨리비치예요. 매일 저의 아침 저녁 러닝 코스이기도 한 이곳은 서핑을 즐기기에도 딱 좋은 곳이죠. 아, 자전거 타기에도 딱이에요. 맨리비치와 이어진 퀸클리프 비치를 향해 걷다 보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벤치들과 피크닉이 가능한 뽀송뽀송 잔디밭까지 텀블러가 무색할 정도로 곳곳에는 용수대가 있답니다. 물 걱정 없는 시드니.
퀸클리프비치 끝에 다다르면 오른쪽 모래사장으로 내려와요. 부드러운 모래밭을 거닐다 보면 멋진 해변과 함께 바다 수영장이 나오고 절벽 위 멋진 집들 사이길로 올라가면 맨리 웜홀이란 곳을 찾을 수 있어요. 요즘 인스타 핫스팟으로 조금 유명해진 이곳은 일출, 일몰 때 뒤에 배경으로 사진이 이쁘게 나온다고 해요. 바닥은 조금 미끄러워요. LA의 말리부 같은 느낌도 나는 집들과 문 밖을 나서면 짠내 없는 바다가 펼쳐지니까요. 걱정, 근심 모두 내려놓고 좋은 일들만 바래보며 오늘은 뭐 먹지? 라는 행복한 고민으로 시드니 도착 첫날의 동네 나들이였어요. 여러분도 맛있는 한 끼 드세요. 저는 밥하러 갑니다.
Thank you.